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들어있는 한자들을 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노고지리의 찻잔입니다. 먼저 노랫말을 보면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이런 내용입니다. 노래를 부르실 때는 일 절 에이비씨 부분을 부르신 다음에 반복해서 같은 것을 한 번 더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노랫말 속에 들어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향기, 꽃이나 향수에서 나는 좋은 냄새죠. 갈색, 검은 빛을 띤 주홍색을 말합니다. 탁자, 책상 모양의 가구죠. 어색, 잘 모르거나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을 만났을 때 부자연스럽죠. 어색하죠. 열기, 뜨거운 기운을 말합니다. 정, 사랑이나 친근감을 느끼는 마음을 정이라고 하죠. 정이 많으면 좋게 보입니다. 반복, 같은 일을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자는 아니지만 담고 담다. 어떤 물건을 그릇에 넣을 때 담다라고 하죠. 다소곳이, 다소곳하다, 형용사죠. 고개를 숙이고 온순한 태도로 말이 없는 것입니다. 건네기도, 건네다. 돈이나 물건을 남에게 옮기는 것이죠. 그리고 노랫말에서는 남에게 말을 붙이는 것, 이것도 건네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과 함께 찻잔 노고지리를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